자, 이번에 해볼 게임 신화적인 타워 방어 바로 가보겠습니다. 유닛 선택, 기사, 그리핀, 유니콘. 유니콘이 있어. <laughs> 아, 놀랍게도 아무런 설명이 없네요. 어, 저쪽으로 가라고 합니다. 일단은 가볼게요. 게임 플레이하기 위해 입장. 마법의 숲, 쉽다. 쉬움 난이도로 바로 해보겠습니다. 타워 디펜스니까 뭐 타워 설치하는 건 똑같죠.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은데요. <laughs> 어, 볼타디 느낌 난다. 어, 잠깐만. 야, 왜 안 때려? 어, <laughs> 나 설치를 잘못했구나. 야, 이 파란색이 공격하는 범위였던 거야? 돈 벌었다. 때려봐. <laughs> 하나라도 잡아봐. 일단은 최대한 벽에다가 붙여야겠다. 이게 범위가 이렇게 짧을 줄은 몰랐어. 잠깐만, 너무 많이 놓쳤나? <laughs> 뒤에도 몇 개 설치해야겠는데? 뭐 이 정도 설치하면 되겠죠? 오, 조금 신박한 게 보통의 타워 디펜스는 유닛을 잡았을 때 돈을 주는데 얘는 때린 만큼 돈을 줘요. 그러니까 때릴 때마다 돈을 줘. 요건 좀 신기하다. 이게 업그레이드가 조금 신박한 게 점점 비싸지는데 능력치는 짜잘짜잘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너무 많아. 지금 벌써 구 레벨인데 아직도 풀강이 아니야. 십 레벨. 야, 드디어 <laughs> 드디어 풀강을 했다. 그래도 일 레벨이랑 비교하면 훨씬 좋긴 하네요. 드디어 보스 웨이브. 생각보다 게임이 좀 길어요. 근데 보스 웨이브인데 따로, 아, 보스가 나오네. 버서커. 체력이 오천이라고? 좀 빡셀 것 같은데? 잡을 수 있나? 나 벌써 망하는 거야? 야, 벌써 보스를 놓쳤어. 어, 뒤에 세 마리 남아있구나. 여기다가 풀강을 해. 야, 시작부터 타워 컨트롤을 해야 된다고? 어, 대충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무튼 요런 식의 타워 디펜스입니다. 지금 보석이 육백 개 있으니까 특별 하나 사볼게요. 아, 요렇게 뽑기를 할 수 있구나. 화염기사 되게 좋아 보이네. 일단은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하피. 어, 그래도 레어 나왔는데? 코드 입력, merchant 일, 보석 천 개 줬어. 메두사 특이한. 제일 처음 뽑은 하피가 제일 좋았네. 야, 잠깐만, 메두사는 설치 비용이 삼천오백 원인데 하피는 백 원이야. 뭔가 잘못되지 않았나? 어, 얘는 스턴을 걸어주는구나. 데미지가 삼백이나 되고 하피는 별게 없네. 메두사가 더 좋은 건가? <laughs> 참 희한하다. 일단 게임 들어가서 한번 써봐야겠죠. 이번에는 중형 난이도. 일단은 하피밖에 소환을 못해요. 근데 얘가 유니콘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벌써 놓치는데? 큰일 났는데? 바실리스크라도 소환해볼까? <laughs> 근데 얘는 더 약한데? 얘는 일반 등급이라 가지고 더 약한데? 야, 제일 처음 받은 유니콘이 훨씬 좋았잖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일단은 풀강을 해주고, 확실히 풀강을 하니까 범위가 훨씬 넓어지긴 했어요. 유니콘보다 좋은 건 맞긴 하네. 지금 봤는데 하피는 근접이고 바실리스크는 에이오이였어요. 야, 그러면 바실리스크가 훨씬 좋은 거잖아. 어, 초반에는 차라리 바실리스크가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쉬움 난이도의 보스가 중간 난이도 십오 웨이브에서 한번 나오네요. 잠깐만, 보스를 못 잡겠는데?
큰일 났다. 얘 잡으려면 저기 십 레벨짜리 지워야겠는데? 아닌가? 잡을 수 있나? 어, 거의 다 잡았다. 나 이걸 놓치나? <laughs> 야, 이걸 놓쳐. <laughs> 됐어, 잡았어. 얘가 더 빡센데. 야, 잠깐만, 십오 웨이브 보스가 저 정도인데 이십 웨이브 보스는 어떡하지? 일단은 삼천오백 원이 모였으니까 메두사 한번 설치해보겠습니다. 얘는 데미지가 삼백삼십인데 스턴을 걸어줍니다. 근데 스턴 시간이 피해에 따라 결정된다고? 그것도 신기하네. 그리고 이십 웨이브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이십 웨이브 보스 잡으려면은 아마 하피를 여러 번 재설치해야 될 거거든요. 일단은 얘가 기절을 보스한테 걸어줘야 되는데 어, 범위가 굉장히 짧아서 하나도 도움이 안 됐습니다. 메두사가 제일 쓰레기야. 미리 미리 설치해주자. 야, 나 하피에 못 먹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아, 보스 잡을 때는 얘가 진짜 도움이 잘 되네. 어, 보스 잡을 때는 굉장히 일을 잘해요. 업그레이드해서 보스 컷. 열쇠를 얻었으니까 애니메이션 여기서 또 유닛을 하나 뽑아봅시다. 알케미스트. 아, 얘는 독을 걸어줘. Poison. 초보자 패키지 이백칠십구 로벅스면 쓸만하지 않나? 요거 한번 구매해볼게요. 기왕 산 김에 세 배 속도도 사자 그냥. <laughs> 아이스 드래곤. 야, 전설이야? 원거리에 동결? 설치 비용도 삼백오십 원밖에 안하네. 야, 그러면 개쓰레기 메두사를 버리고 아이스 드래곤, 얘가 진짜 사기일 것 같은데? 그리고 보석도 만 개가 생겼으니까 뽑기를 합시다. 이걸 하나하나 클릭해서 뭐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야 돼. 어, 전설! 영혼사슴. 에픽 하나랑 전설 하나 먹었는데, 야, 영혼사슴은 또 소환기야. 어? 얘는 동맹 유닛 공격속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있네요. 버프캐구나. 근데 나 칸이 모자란데. 그러면 일단 게임을 해서 레벨업을 좀 해봅시다. 아, 중형 난이도를 클리어하니까 이제 어려움 난이도가 되네. 일 퍼센트 확률로 요정왕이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은 어려움 난이도 한번 해봅시다. 바실리스크 제일 처음에 설치해서 얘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해줍시다. 세 배속 아주 빠르구만. 어? 큰일 났다. 바실리스크 많이 약하구나. <laughs> 하피야, 거기서 너가 일을 해야 된다. 너가 잡아야 된다. <laughs> 이렇게라도 어쨌든 클리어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놓친다. 안 돼. <laughs> 어려움 난이도는 아직 안 되나 보네요. 그러면 차라리 드래곤의 동굴을 한번 가볼까? 시작 지점 바실리스크 두 마리 설치해놓고 세 배속으로 하면은 어, 못 잡는구나. <laughs> 중형 난이도를 하면서 레벨업을 좀 해야겠어요. 어떻게든 초반에 얼음 드래곤이랑 알케미스트를 설치만 할 수만 있으면은 어려움 난이도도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스 드래곤이 설치 비용이 삼백오십 원이라 가지고 그게 안 되는 게 아쉽다. 과연 보스를 얼마나 잘 잡을까? 야, 보스가 녹는다. 그래, 보스를 이렇게 잡아야지. 아까처럼 막 타워 컨트롤하고 그렇게 잡을 게 아니었단 말이야. 이게 알케미스트까지 있어가지고 시너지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포이즌의 속도 좋아. 얼음 드래곤의 속도 좋아. 야, 이거 어려움 난이도 어떻게든 삼백오십 원을 벌어보자. 조금만 더 버텨라. 얼음 드래곤이 얼마나.
이, 이거를 이거를 못 버텼어. 이거를 못 버텼어. 삼백오십 원이 코앞이었는데 한 마리 정도는 괜찮아. 아, 한 마리 정도는 놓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얼음 드래곤을 설치할 수가 있다. 이러면 다 잡은 거 아니야. 드디어 마지막 웨이브. 왜 얘가 더 약... 아, 얘는 이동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구나. 얘 방금 아까 훅 하고 날아갔거든요. <laughs> 야, 이거 얼음 드래곤이랑 알케미스트 아니었으면 못 잡았는데? 근데 어려움 난이도를 클리어해도 왜 열쇠는 두 개밖에 안 줄까? 아, 지금 보니까 얘가 설치 비용 백이십오 원에 에이오이구나. 대놓고 초반 방어로 요거를 쓰라고. 얘도 설치 비용 이백 원밖에 안 해요. 얘는 근접이긴 하지만 이런 애들 없으면은 지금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겠는데? 여기서 유닛 좋은 거 먹어도 설치 비용이 너무 비싸. 독성 드래곤이 백이십오 원이라 가지고 처음에 두 마리 설치하고 에이오이고 괜찮은데 품절이라서 못 사는 게 제일 문제고, 내가 로벅스를 내고 사겠다는데도 품절은 대체 뭔 소리야. 그래도 설치 비용이 이백 원임. 아, 근데 포세이돈 샀다가 얘가 초반 방어를 못 해주면 그것도 그것대로 문제긴 한데, 지금부터 오만 잼을 모으기에는 많이 힘드니까 그냥 현질을 하겠습니다. 구매. 그래도 신화인데 좀 잘 해주겠지. 이러면 하피를 빼고 포세이돈 끼우고 불가능 난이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잘 막는구만. <laughs> 어, 굉장히 잘 막는구만. 로벅스 주고 산 보람이 있다. 그래, 이 정도로는 막아줘야지. 초반에 이런 애가 있어야 된다니까. 이제 나머지 아이스 드래곤이랑 알케미스트, 사티르 같은 애들은 그냥 이제 버프용으로 쓰고, 그냥 포세이돈 하나만 풀강해도 다른 맵들, 아까 이벤트 맵도 깰 수 있겠는데? 요정왕 나왔다. 체력이 만 팔천? 잡을 수는, 아이, 잘 잡네. <laughs> 살살 녹는데? 잡았어. 디아볼리컬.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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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야, 디아볼리컬은 빡센데? 야, 이건 좀 빡센데? 야, 놓친다, 놓친다. 특성을 공격 속도를 잠그고 사천. 아, 천오백, 사천. 이거는 근데 공격 속도를 잠글 수밖에 없어요. 요거 하나만 잠궈도 공속이랑 피해를 바꿀 수 있으니까. 잠깐만, 이거 섀도우 기사를 할 뻔했어. 포세이돈. 아, 얘는 사거리가 비등급이네. 사거리 좀 줄어든다 하더라도 공속을 잠가놓고 피해를 어쨌든 올려야 돼요. 짠! 오, 에이에스에이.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어우, 대박 났구만. <laughs> 야, 범위 장난 아닌데? 범위가 생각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이러면 훨씬 잘 잡지. 이러고 그냥 한 마리 더 설치해도 되잖아. 이게 좀 더 잘 버틸 것 같긴 한데. 오, 잠깐만, 놓친다. 호호, 이걸 놓친다고. 확실히 포세이돈 여러 마리 하는 것보다는 아이스 드래곤처럼 좀 시너지가 있는 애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제 좀 안정화됐다. <laughs> 초반에 너무 빡셌어. 기본적으로 나오는 유닛들 자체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알케미스트랑 얼음 드래곤 없으면은 클리어가 아예 안 될 것 같아. 드디어 왔다. 마지막 웨이브. 허, 보스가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근데 세 마리도 잘 잡는데요. 아닌가? 못 잡나? 어, 여기서 밀리는데? 야, 이게 잡몹 때문에 밀리네.
어, 잠깐만. 야, 저 잡몹을 어떻게 안 되나? 어, 야, 이 빡세다, 이거는. 이거는 좀 빡세다. 기다려봐. 거의 다 했어. 기다려봐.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잡았다. 야, 깼다. <laughs> 아, 이거 클리어 하기는 했는데, 야, 이거 너무 빡세요. 아, 저거 한번 클리어해서 요정왕 먹었어야 되는데 그거 못 먹은 게 아쉽네. 일단 어쨌든 포세이돈 있으니까 이벤트 맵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 근데 보상 주는 거 보니까 확실히 여기가 더 빡센 것 같아요. 어, 빡세니까 이렇게 보상을 잘 주겠지. 맵도 짧아. 애들도 빨라. 체력도 이백십이야. 못 잡아. <laughs> 오, 쉽지 않구만. 이런 게 있어야 되네. 지니가 현금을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를 더 줘. 아, 광산이 있네. 보석 만 이천오백 개. <laughs> 구매. 야, 이거는 뽑아야 돼. 야, 독극물 드래곤 에픽이 왜 나와? 어, 떴다. <laughs> 광산 뽑았다. 야, 저거 뽑아놓고 좋아하는 게 지니가 나왔어야 되는데 지니는 결국 안 나왔어. <laughs> 아쉽게도. 이러면 이제 섀도우 기사는 필요 없거든요. 얘를 빼고 광산을 끼워주고 디아볼리컬 다시 한번 try. 근데 광산도 오백 원이라 가지고 초반에 도움은 안 되고 후반용으로 도움되는 것 같아요. 근데 농장 들어가는 돈에 비해서 주는 돈이 너무 짜친데? 물론 있는 게 무조건 이득이긴 할 겁니다. 근데 너무 짜쳐요, 주는 돈이. 광산 업그레이드 한다고 유닛 업그레이드를 안 하니까 잘 못 잡네. 아니, 빨리 광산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얘가 돈을 너무 짜게 주니까 이득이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지금 얘 업그레이드 한다고 돈 다 쓰고 있잖아, 여기다가. 광산에 공격 속도 증가를 시켜주면은 어? 이것도 버프를 받네? <laughs> 이것도 영향을 받아. 음, 돈을 많이 주긴 하네. 지금 알케미스트 구 레벨까지 온 거 처음이거든요. 지금 얼음 드래곤은 풀강까지 했고, 알케미스트가 강화 비용이 엄청나게 비싼데 오십 웨이브쯤에는 그래도 풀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포세이돈도 지금 거의 한 여섯 마리 풀강한 상태니까 과연 보스를 얼마나 잘 잡을 것인가. 재설치를 결국 하기는 해야겠다. 아닌가? 잘 잡네? 어, 굉장히 잘 잡는구만. <laughs> 아, 그래도 광산이 있는 게, 어, 도움이 되긴 하네요. <laughs> 이거 해보니까 광산을 하나만 바로 만렙을 찍는 것보다 전부 다 이 레벨씩, 전부 다 삼 레벨씩 올리는 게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다 주네요. 야, 이렇게 하니까 광산이 돈을 진짜 많이 주긴 한다. 이러면 광산 다섯 개 전부 다 풀강. 야, 이렇게 하니까 포세이돈 여덟 마리 풀강했는데? 하고도 돈이 남았어. 야, 금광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laughs> 잘 잡네. 와, 요정왕! <laughs> 요정왕! 먹었다. 아, 내가 이거 먹으려고. 야, 설치 비용 이백이십오 원. 다른 적들에게 이십오 퍼센트 추가 피해 입히기? 근데 얘도 왜 공격이 D등급으로 나왔냐? 그래도 일단은 등급을 바꿔봅시다.
짠! 에이에이에이. 근데 아무리 봐도 요정왕이 그냥 포세이돈이랑 비슷한데? 아무튼 요렇게 해서 마법의 숲 한번 요정왕의 위험을 한번 봅시다. 범위는 괜찮구만. 이제 얘가 공격하는 걸 봐야 되는데 얘가 은근히 공격 속도가 느려요, 포세이돈에 비해서. 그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면 괜찮겠지. 추가 피해 덕분인가? 얘가 포세이돈보다 잘 잡는데? 어? 여러 마리 때린다. 와! 대박이다. 여러 마리를 때리는 건가? 그 전기 데미지가 들어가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옆에 있는 적들한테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피해가 들어가는 느낌? 오, 개사기야. 전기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근데 놓치긴 놓친다. 놓치는 건 어쩔 수 없구나, 너도. 보스 잡는 거 한번 보자. 포세이돈은 보스를 잘 못 잡았거든요. 야, 얘는 멈춰버리니까 보스도 잘 잡네. 지금 얘 칠 레벨밖에 안 되거든요. 얘 이게 멈추는 게 이 전기가 말도 안 되는데. 야, 이거 잘하면 잡겠다. 잘하면 잡겠다. <laughs> 개사기야. 야, 포세이돈보다 좋구나. 야, 여기서 마지막 웨이브 잡는 거 좀 궁금한데. 일단 웨이브 유닛은 너무 잘 잡고, 야, 보스를 <laughs> 야, 입구에서 나오지도 못해. 지금 스턴 걸려가지고 입구에서 나오지도 못해. 야, 이, 이게 말도 안 된다. 클리어. <laughs> 아, 요정왕 하나 더 나왔어야 되는데 그건 안 나오네. 대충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야, 이거 생각보다 게임 잘 만들었는데 왜 이건 인기가 없을까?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끝.